전문적인 산업 인력을 조기 발굴하는 목적으로 세워진 특성화 고등학교. 이제 교직원에 대한 교육 지원 강화로 산업 현장에 맞는 수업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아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천십일 년 십일월 현재 전체 취업률 삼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오르며 젊은 산업인재를 확충하는 데 제 몫을 하고 있는 특성화 고등학교. 학생들도 정규교육기관에서 실무이론과 기술을 배울 수 있어 직업 세계를 미리 체험하고 자신에게 맞는 직무를 찾을 수 있어 선호도가 높습니다. 이처럼 특성화 고등학교가 긍정적인 반응을 얻으면서 교원들도 현장 중심의 실무적인 지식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에 지식경제부, 교육과학기술부, 고용노동부가 교원들의 교수 역량을 강화하는 데 뜻을 함께했습니다.
그동안의 연수 사업을 통해서 축적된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현장 직무 연수에 참여하는 교원과 기업들이 큰 불편 없이 체계적인 현장 연수를 시행하도록 총괄적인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.
지난 팔 일 홍석우 지식경제부 장관, 이주호 교육과학기술부 장관, 이채필 고용노동부 장관은 특성화고 등 교원의 현장 직무 연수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이번 협약은 특성화고 교사들이 자신의 전공에 맞는 기업 현장에서 일정 시간 현장 학습을 이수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세 개 부처는 각각 직무 연수 계획을 실시하며 행정과 재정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기업체의 현장 직무 연수 과정에서 협조를 독려하기로 했습니다. 정부는 이번 협약이 기업이 현장에서 바로 투입될 인력을 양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내년도에 정말로 그 기업들이 원하고 또 교사들이 가고 싶은 그 학교와 그다음에 현장 기업을 매칭을 시켜서 정말 이 프로그램이 효율적으로 결과를 나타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
학생들의 꿈과 적성을 좀 더 일찍 찾게 도와주고 산업 인재를 확보하는 마이스터 고등학교. 이번 엠오유 체결로 교육의 질을 높여 산업인재 양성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산업뉴스 이아란입니다.